경상북도 시장군수협의회는 6월 21일 영덕 강구건강활력센터에서 민선 8기 제10차 정례회를 개최하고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입지시설보조금 도비 지원에 대한 시군별 기업투자금액 차등기준 마련, 칠곡에 대한 안건을 심도 있게 논의했으며 의결된 안건은 경상북도에 정식 건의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회의에서는 경상북도 시군의 상생 발전을 위한 여러 정책과 규제 개선 건의 불합리한 법령 개정 등 현안 해결을 위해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 온 민선 8기 전반기 주요 성과를 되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날 민선 8기 후반기 회장으로는 김주수 의성군수가 선출됐으며 향후 2년간 협의회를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한편 회의 이후에는 지역 최대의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 김호진 경상북도 기획조정실장으로부터 설명과 의견 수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열 영덕 군수님께서 환영 인사 말씀과 함께 영덕군 간부 공무원을
협의회장을 비롯한 시장군수 여러분, 영덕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시면서 늦게 오셨네요. 이게 사실 이제 이 자연 경관도 있지만 상당한 문화가 뿌리 깊은 우리 특히 신돌장군이라든가 3.18 만세운동, 또 장사 삼국작전, 또 동학혁명 영덕은 적합하지 않나 해서 앞으로 영덕은 우리 그 경상북도 도민은 물론 우리 그 강릉교로서 8위를 했습니다. 380만 명이 다녀갔기 때문에 1위는 그 국민들이 와서 좀 휴식도 하고 또 좋은 시간을 보내면 안 좋겠네 해서 방향을 그래 잡고.
정말 잘 됐고 우리가 겨울 벌써 또 서로 간에 많이 도와가지고 있다가 행안부로 갔다가 이번에 새로 내려와서 있습니다. 그래서 관례에 따라서 우리 전반기는 시구에서 맡고.
환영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한 기념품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강덕 협의회장.
되었으면 합니다. 잠시나마 영덕에서 짧은 일정이라도.
먼저 영천시에서 건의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제도 개선을 위한 지원 중점 사업으로 산불 진화 헬리콥터의 임차 비용이 신규 편입.
여건상 도비 지원 대상인 500억 이상의 투자 기업 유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군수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좀 맡아주셨으면 해서.
그동안 해결되지 않고 자치조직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
자기들이 아직까지 안 고친 것 같더라고요. 보통 6월 말까지 상반기 인사를 저희들도 그렇고 하는 데가
경주, 포항, 경산, 구미, 일본 쫓아나가려고 한다.
네, 재정 규모 역시 서울, 경기 이어서 이제 3대 재정 규모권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만.
이게 쓰면 안 되는데. 스트로브.